안녕하세요. 비트요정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지 않나요? 벌써 이천이십삼 년 첫 명절, 설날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가족들과 시끌벅적하게 명절을 보내는 집도 있을 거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는 집도 있을 거예요. 이런 명절을 틈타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하고자 이렇게 달려온 이유는 바로 오케이엑스에서 진행하는 초대박 이벤트 때문입니다. OKX 거래소에서 설날을 맞이하여 대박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바로 OKX 거래소 신규 가입 후 오백 달러를 입금하면 사십 달러를 그냥 주는 이벤트예요. 몇 달러 입금하면 얼마 준다, 이런 이벤트 정말 많지만 대부분 일정 거래 금액이 충족되어야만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보상받기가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OKX 거래소에서는 진짜 오백 달러만 입금하시면 사십 달러를 그냥 조건 없이 보상해 준다고 합니다. 자, OKX 거래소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OKX 거래소는 대형 거래소 중에서도 가장 안전한 거래소로 알려진 거래소입니다. OKX 거래소는요, 업비트 트래블룰 이후 입출금 가능 거래소이기 때문에 다른 국내 거래소는 물론 업비트 거래소와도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자, 이벤트 페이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벤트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어제부터죠. 어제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까지입니다. 앞으로 약 한 달간 기간이 남았는데요. 꽤 많이 남았어요. 이 대박 이벤트 모두 놓치지 않고, 어, 돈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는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주위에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벤트 기간에 가입을 미리 해두고 꽁으로 세뱃돈도 받아가고 나중에 거래도 편하게 하면 좋겠죠. 자, 여기 이벤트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어, 중간 부분에 Join Now가 있습니다. 이게 참여 버튼이에요. 이 참여 버튼을 눌러주셔서 이렇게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가입은요, 휴대전화 번호 혹은 이메일로 가능합니다. 이게 지금 OKX 거래소에서 신규 유저를 확보하기 위해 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건데, 혹시 이전에 가입을 진행해서 계정이 이미 있는 분들은 다른 메일이나 휴대전화 번호로 재가입을 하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벤트 페이지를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요 Join Now에서 음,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신 후에요. 그 다음에 deposit을 오백 달러 예상하시면은 사십 유에스디티, 사십 달러죠. 이 사십 달러의 바우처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No trading required. 바로 거래 실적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거래를 하지 않으시고도 이 사십 달러를 그냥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Level up your rewards. 이게 사십 달러 보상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더 많은 입금과 거래를 할수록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네, 여기 리워드, 어, 리워드 표를 보면요. 오백 달러를 입금했을 경우에 사십 달러를 주고요. 이 다음부터는 거래를 하셔야만 보상이 지급이 됩니다. 어, 백만 원 정도 거래를 하실 경우에는 팔십 달러의 보상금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 약 십만 원을 공짜로 가져가실 수 있는 거죠. 이 표기된 거래 금액을 잘 확인해 주시고요. 타 거래소에서 백만 원 이상을 거래하고 있다, 뭐 거래할 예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쪽으로 OKX 거래소로 다시 가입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이 보상금 모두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어, 이 기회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제 이렇게 유튜브 OKX 거래소 모든 영상이 아마 있을 건데요. 이 OKX 거래소 하단에 보시면은 화살표 모양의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눌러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OKX 거래소 설날 이벤트 참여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어, 눌러주셔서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와 같은 요 이벤트 페이지로 바로 이동이 되죠.
자, 이쪽에서 이렇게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거는 제가 생각해도 정말 돈을 그냥 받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이벤트는 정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만 원을 공짜로 준다는데 우리 안 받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가입 방법 및 입출금 방법은, 어, 제가 이전 영상에 모두 올려두었거든요. 네, OKX거래소 선물거래 방법까지 해가지고 올려두었으니까, 어, 다른 이제 사용 방법은 제 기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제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이 혜택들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트요정이었습니다.